1950년 6월 25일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 이제는 90살 백발이 된 한 참전 용사는 아직도 치열했던 전쟁 현장이 눈에 선합니다.
해가지고 전차 한 대당 그 당시에 300발씩 하루에 적진에다 대고 직사포를 쏴야 돼요. 왜냐하면은 적의 직사포가 우리 사단 주주항선 보병들이 위치하고 있는 데에 날라오기 때문에 고개를 못 들어요. 그러다가 탄피를 주워 내 던지다 보니까 이게 손바닥이 한번 누렇게 타더라고요.
그래도 정지사가 저 휘발유 차보다는 뭐 총알이 빗발치듯이 막 날아다니고 대포가 우리 집 주위에 떨어지고 뭐 폭탄이 우리 집 위에 떨어지고 그 공포가 엄청나고요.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손봉호 이사장.
그리고 이 폭탄이라는 게 뭐 눈이 있는 게 아니니까 막 떨어져서 그 때문에 이제 집이 다 파괴가 되고 사람이 죽고 그리고 그때 또 지뢰 같은 것이 6.25 전쟁 때 많이 있어가지고 전쟁이 끝난 뒤에도 그 지뢰를 밟아가지고 죽고 다치고 하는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학교 이 전쟁이 끝난 뒤에 학교에 가는데 길가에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도 봤고요.
국방부가 발간한 6.25 전쟁 통계 보고서. 이에 따르면 당시 전쟁으로 국군 약 62만 명과 유엔군 약 15만 명이 사망, 부상 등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민간인들도 사망자 약 24만 명을 비롯해 약 99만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당시 한국을 도운 유엔 국가 중 가장 많은 병력을 투입했던 미국. 6.25 전쟁 당시 약 3만 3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한국을 지켰던 미국 참전 용사들. 노인이 된 지금도 전쟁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I can recall an incident that happened in 1952 or 53, as it was yesterday. I'll never forget the amount of bombs and mortars they threw at us. So that will always stay in my mind. And when the war ended, there was a chance that one of the mortars or a mountain gun or an explosive would get you. So every day was a challenge.
That's a lot. That's a lot for 3 years. A lot of kids. A lot of people were killed. Civilians. A lot. No reason at all. Kids, they had no mercy.
It's just another person. I have very flashbacks and nightmares of that many times, many times.
또 다른 참전국 호주의 참전 용사도 그날을 기억합니다.
The Battle of Kapyong was important because the Australians and the Canadians blocked the breakthrough of the Chinese Spring Offensive when the Chinese threatened the supply routes to Seoul and could have captured Seoul if they had succeeded.
전쟁 당시 민간인 종합 피해 현황입니다. 피해 총액은 약 4,105억 환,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약 7조 9천억 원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일제 36년 동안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피해로 말미암아 민생이 도탄에 빠지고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는데, 해방되어진 지 불과 5년 만에 6.25 전쟁이 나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폐허화되어진 그런 국가로 전락한 것이 6.25 전쟁의 실태였고, 우리 역사에 끼친 어떤 하나의 비극적인 영향이었다.
국제난민기구 도널드 킹슬리는 내 생애 첫 전 경험 속에서 나는 한국에서처럼 대규모로 진행된 파괴와 인간의 고난을 결코 목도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전쟁의 피해가 극심했던 것입니다.